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안녕하세요. 집에 있는 컴퓨터가 고장난 아저씨입니다.
So I lay my head
촬영 당일 원래 한잔하러 멀리 갈 예정이었는데 컴퓨터를 고치는 게 더 중요해서 지하철을 타고 가면서 음식점을 검색합니다. 컴퓨터를 맡기고 마음에 드는 음식점을 찾아서 도착했습니다. 외부 촬영을 하기 위해 장비를 꺼내려고 하는데 장비를 담은 쇼핑백이 없어요. <laughs> 한참을 생각해보니까 편의점에서 음료수 하나 사서 밖에서 먹다가 놔두고 온 것 같아 전화를 해보니까 있다고 하시네요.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찾아갈게요.
예.
<laughs>
제가 다녀온 곳은 어린이대공원역 4번 출구에서 도보로 1분 정도 거리에 있는 마당족발이라는 곳입니다. 밖에서 봤을 때는 인테리어가 조금 특이하네 라고 생각하면서 들어가 봅니다.
아유, 더워라. 안녕하세요. <laughs> 냉채족발이랑 그 보쌈 반반.
아니, 자리에 가서 앉으세요.
네네.
혼자 하세요?
<laughs> 네네.
네.
아이고.
자, 여기가 왜 마당족발이냐면요. 진짜 가게 뒤편에 마당이 있어요. <laughs> 마치 양평이나 시골에 온 듯한 분위기? 지금은 낮인데다가 영상이 조금 밝게 찍혔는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먼저 우거지국이 나왔는데요. 이게 바로 여기서 끓이는 거예요. 와, 바로 국물 맛을 보고 싶었는데 아직 소주가 안 나와서 잠시만. 최근에 가격이 저렴한 집들을 많이 다녀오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네요. 저는 세트 메뉴인 37,000원짜리 중짜를 주문했고요. 냉채족발과 보쌈을 선택했습니다. 소주는 한 병에 4,500원입니다. 국물이 있으니까 일단 한잔 하겠습니다.
국물이 정말 예술이에요. 진하고 구수하면서 살짝 얼큰하기까지. 밥 말아서 김치랑만 먹어도 밥 두 그릇은 뚝딱 해치울 것 같습니다. 가마솥 템빨 제대로인데요. 분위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자, 드디어 안주가 나왔습니다.
아니에요. 이제 족발만 나온 거죠.
냉채족발이 먼저 나왔는데 양이 많아서 보쌈도 넣은 줄 알았습니다.
진짜 많아요.
오랜만에 보는 냉채족발, 그리고 보쌈. 보쌈인 걸 까먹고 쌈을 싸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거 알코올성 치매가 의심되는데요. 김치를 넣지 않아도 잡내 없이 맛있었습니다. 술을 따라 놓고 또 따르려고 하네요. 이거 증세가 심각한데. 냉채족발은 다들 알고 계시는 맛입니다. 족발은 부드럽고 소스는 적당했습니다. 이번엔 김치랑 같이 먹어볼게요. 김치의 식감은 좋았고요. 자극적인 맛을 좋아하는 저에게는 살짝 평범했습니다. 그렇다고 맛이 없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술이 금방 사라졌습니다. 들어오기 전에 보슬비가 내리고 있었는데 빗줄기가 굵어집니다. 비 내리는 소리가 너무 좋아서 카메라를 들고 일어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아까 그냥 올 때 비가 조금 오길래 아, 비가 좀 오나 보다 했는데 아, 제대로 낚였네요.
이슬비.
<laughs>
여기엔 1,000원을 넣으면 6분 동안 인공비가 내리는 자판기가 있습니다. 촬영 때문에 1,000원을 넣고 비 내리는 효과 좀 내보려고 했는데 사장님께서 저 촬영한다고 몰래 돈을 넣으셨고 저는 비가 내리는 줄 알았어요. 이곳에 방문 계획 있으시면 일행분들 한번 낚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메뉴에 파전은 없지만 김치전과 부추전은 있으니 비 오는 날 전에 막걸리 좋아하시는 분들 더 이상 비 오기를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단돈 1,000원이면 6분 동안 하늘에서 비가 내립니다. 그리고 빗소리를 듣다 보니까 음식 맛이 훨씬 더 좋아지더라고요. 이런 분위기에서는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가짜 비인지도 모르고 분위기에 취해 있는 모습 정말 웃기네요. 음식 맛들이 다들 괜찮았지만 이 우거지국은 정말 최고였습니다. 좋은 분위기에서 맛있게 먹고 가게를 둘러봅니다. 건대랑 화양리 쪽에서 술을 많이 마셨었는데 이런 곳이 있을 줄은 몰랐네요. 화장실은 가보진 않았는데 깨끗하다고 합니다.
있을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네.
아까 비 오는 건 어땠어요?
아예 완전 좋아.
여기도 비 오는 거 봤어요?
저 돈 넣으려고 그랬는데 비가 왔어.
아니, 아까 내가 넣어준 거예요.
<laughs> 아, 진짜요? 아, 왜? 아, 낚였네. 아. <laughs>
1층과 2층 공간도 넓다고 하셔서 구경해봅니다. 가게 인테리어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셨더라고요. 1층과 2층 그리고 마당까지 300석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잘 먹고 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몸 활동을 못하고.